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석현의 몸말리 장석현이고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석현의 몸말리 장석현이고요. 오늘 페이스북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카메라 화질이 약간 좋아요. 네. 네, 오늘은 좀 아닙니다. 네, 반가워요, 장건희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민경민님 안녕하세요. 뭐야, 박준영님 안녕하세요. 금방 들어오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얘들아, 이게 재미없지? 사실 재미없지? 이성찬님 안녕하세요. 아까, 힘들어, 진짜. 아니, 아까, 안녕하세요, 박준영님. 네. 아까, 씨. 아니, 아까 양평에 갈산 놀이공원 축제 거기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비 와버려가지고 오늘 거기 안 열었어요. 내일도 비 오면은 안 되던데? 예원님 안녕하세요. 석현이 hi. 네, hi. <laughs> 안녕. 네, 여러분들 안녕. 카메라 화질 어때요? 여러분들 카메라 화질 어때요? 오늘 제가 이거 카메라 고쳤어. 아, 드디어. 이제 유튜브 영상 맨날 올릴 것 같아. 뭐 할까? 아, 여러분들, 네, 반갑고요. 내일 저랑 갈산 놀이공원 축제 갈 사람. 저도 내일 갈 건데. 언제 갈산 놀이공원 축제 가면 좋아요. 잠깐만요. 보려면 잠시 해볼게요. 으차. 네, 몰라, 그냥 안 해. 네, 음악 틀려고 해도 음악을 틀면 저작권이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음악을 지금 못 틉니다. 아, 잠시만요. 아, 힘들어. 이게 좀, 되게 좀 심해. 보는 건 좀 그래가지고.
네, 여러분들 말씀하고 싶은 거 여기서 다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여러분들 저 유튜브 이제 미션 주제 같은 거 할 건데요. 주제 미션을 하려면 먼저 여러분들께서는 댓글에 미션 주제 같은 걸 거의 다 적어주셔야 합니다. 근데 적어놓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댓글에 멘토스의 콜라, 아니? 김민호님 안녕하세요. 석현이 형 안녕하세요. 안녕. 네, 여러분들 유튜브에 석현은 못 말려 검색해 주시고요. 지금 구독자 한 10명에서 9명 정도 돼요. 그거 누르신 다음에 거기서 뭐야, 이호빈님 안녕하세요. 이호빈? 한민우 큐큐큐. 양진주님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이름 뭐예요? 석현이는 못 말려입니다. 네, 석현이는 못 말려이고 구독자 지금 한 9명 정도 돼요. 근데 제발 부탁인데 댓글에 제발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만약에 이런 댓글 많이 올라오잖아요. 한 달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아프리키 할 거예요. 아프리키. 그 실험 주제 같은 건 많이 거의 두 명이 들어오네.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메라 화질이 좋으니까 더 많이 들어오네. 네. 지금 할 게 없어서 유튜브 못해요, 지금. 할 게 없어. 네, 페이스, 잠깐만. 잠시만. 뭘 하려고 했더라? 힘들어. 근데 여기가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양평읍에 거의 만약에 비 오잖아요. 근데 강남에 하나도 비 안 와. 근데 강남에 비 오면 양평읍에는 비가 하나도 안 옵니다. 지금 5분 53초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 페이스북에 영상 올린 건 제가 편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할 수가 없어. 걸려.
지금이 벌써 10시예요. 앉으세요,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양진주님. 양진주님, 안녕하세요. 근데 왜 두 명이 두 분, 아니, 왜 두 개지? 지금 두 개를 시청하세요? 양진주님? 양진주님? 말이 안 돼, 발음이. 저 심심해서 찍은 거예요, 사실. 아니. 이세연님 안녕하세요. 그 유튜브에 거기 미션 주제 같은 거 거기다 좀 적어주세요, 제발. 그럼 제가 그거 추첨을 통해 그거 뭐지? 미션 같은 거 할게요. 그 불닭볶음면에도 뭐 매운 거 집어넣어서 먹어주세요. 막 이런 것도 괜찮아요. 전 매운 거 잘 먹어요, 사실. 속이 아프기는 하지만 그래도 참고는 먹을 수 있어요. 그동안 몰래카메라는 아닌데, <laughs> 아, 뭐야, 할머니. 할머니! 에이. 아, 여러분들, 죄송하고요. 자, 지금 음악을 틀면, 이게 저작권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이건 좀 오래 할 거예요, 아마. 네. 북한? 문북한? 북한이세요? 북한? 문북한님? 문북한이래, 문북한. 아, 웃겨. 아, 지금 할 게 없어서 지금 영상 찍는 거예요.
아, 일어나서 저기 밥을 뚜껑 볶아야지. 아유.
<laughs> 아, 제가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저는 할머니가 해준 음식은 더 맛있어요. 물론 엄마 아빠가 해준 것도 맛있지만, <laughs> 농담이고. 이세연님, 잠시 대화 좀 할게요. 잠시만요. 아이, 진짜. 좀. 유튜브 이름 뭐예요? 유튜브 이름 뭐예요? 뭐야? 이옥성님 안녕하세요. 김귤님 안녕, 김귤? 이름이 약간 특이하시네요. 아까는 문복한님이 들어오시고 지금은 또 김귤님이 들어오시고. 제가 그동안 영상 찍은 거를 보여드리고 싶지만 이게 제가 어떻게 보여드릴지 몰라가지고 지금 좀 그렇습니다. 잠시 박준영 님? 유튜브 이름 뭐예요? 케케케. 석현이 형 안녕하세요. 신재노님, 그리고 예원님, 박중영님, 민경민님, 장건이, 넌 제발 부탁인데 날 반해서 제발 농담이고. 지금 보고 있으면 좋아요 좀 눌러줘요. 좀 심심해. 여러분들 핸드폰 뭐 쓰세요? 저 J510 쓰는데 J510. 여러분은 뭐 쓰십니까? 여러분 대답을 해주세요. 좀 놀아볼까? 힙합? 힙합 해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입이 좀 빨간 것 같아. 아닌가? 아니구나. 아, 잠깐만, 씨. 안 돼. 잠깐만, 얘, 잠깐만, 얘. 모르겠다, 씨. 아, 심심해. 여러분도 말 좀 해주세요. 심심해요. 유튜브 이름 뭐예요? 고정? 고정할까? 이 댓글 고정. 네, 고정했고요. 욕하시면 이거 좀 바로 차단할 겁니다.
졸라. 램빵이고 안 들어오시네? 다들. 잠시 라이브 방송 공유 좀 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조님 안녕하세요. 김나영님 안녕하세요. 좀 들어와서 영상 좀 시청해주세요. 어, 뭐야? 뭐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좋아요 너무 많이 누르는데? 이거 좀 아닌데? <laughs> 잠깐만. 이러면 나도 어쩔 수 없이. 아니다. 아, 하트. 저기요. 저기요. 할머니 말고. 저기요. 이제 그만 좀 누르세요. 아, 진짜. 깜짝이야. 난 갑자기 이렇게 많이, 아니, 깜짝이야. 김예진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혹시 내일 갈산 노래방 축제 가실 건가요? 저 내일 갈 건데. 근데 혼자 가. <laughs> 혼자 가, 진짜. 아까 시장에서 누굴 만났는데, 이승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머니? 잠깐만요, 여러분들. 할머니!
응.
<laughs> 아, 웃겨. 아.
아유.
아. <laughs> 아. 귀여워? 누가 귀여워요?
밥을 김치 넣고 볶아달라고?
네. 누가 귀여워요?
몰라.
할머니 말고.
몰라.
방송하고 있어, 나. 아이, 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아, 잠시만요, 좋아요. 아, 잠깐만. 하나님 안녕하세요. 민성님 안녕하세요. 방송 튼다는 게 잘못인가요? 아유, 여러분들. 고승민님 안녕하세요. 에? 민규님 안녕하세요. 뭐야. 아, 오늘 좀 시청자가 많네? 근데? 이제 나중에는, 다른 사람은 다 몰래카메라 뭐 이런 거를 다 유튜브에서만 하잖아요. 이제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뭐 몰카 뭐 이런 것도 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혹시 김요한이라고 아세요? 아니, 할머니 말고. 근데 여러분들 혹시 김요한이라고 아세요? 야, 할머니 말고! 에이, 진짜. 가버려. 할머니? 아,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 여러분들 지금 뭐해요? 지금 제가 몇 분 찍었어? 17분 동안 찍었는데, 아, 깜짝이야. 이름 불러주세요. 이승표님 안녕하세요. 나영님 안녕하세요. 김지연님? 네, 대화하세요. 대화하셔도 됩니다. 갑자기 인터넷 뜨고. 네, 여러분들, 죄송하고요. 아, 뭐지? 6명. 아, 좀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제발! 최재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러면 내가 좀 그렇다고. 뭐지? 이러면 내가 좀 그런데. 네, 여러분들, 지금 몇 시냐면 지금 10시 11분입니다. 한 11시까지 찍어볼까요?
여러분도 혹시 내일 그 갈산 놀이공 축제 거기 오실 분 댓글로 써주세요. 오실 분. 내일 갈산 놀이공원 축제 오실 분. 점점점. 점점점점. 점점점. <laughs> 뭐야, 갑자기 왜, 아니, 갑자기 왜, 갑자기. 나 뭐 말 잘못했나? 야! 내가 말 잘못했다. 여러분들 갈산 놀이공 축제, 내려와 주시고요. 저도 내일 갈산 놀이공 축제 갈 겁니다. 여러분들 와서. 근데 내일 비만 안 오면 좋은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그 갈산 놀이공 축제가 못했었대요. 맞다. 여러분들, 한 가지 소식 드릴 게 있어요. 그 롯데리아에서 그 감자튀김 같은 거 파는 거 있잖아요. 고구마. 그게 거기 갈산 놀이공 축제에서 얼마인지 알아요? 8,000원이야, 8,000원. 아, 완전 사기 아니야? 이거? 사기 같아. 내가 보기엔. 잠깐만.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 그만! 그만, 제발, 그만! 그만! 그만, 멈춰! 화난 표정 이제 그만! 에이. 대하고 싶으신 분은, 저기, 그 뭐지? 게스트, 이거 뭐지? 이거 해드릴 테니까, 게스트로 하고 싶으신 분은 댓글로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졸려. 여러분들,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더라? 아, 잠깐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졸려워요. 나머지는 내일 갈산 거기 놀이문 축제인가? 거기 가면 거기서 찍도록 하겠습니다.